아, 다 왔다. 어우, 더워. 다 왔어, 다 왔어. 아우, 더워. 어우, 더워. 아, 어우. 아, 일단 물에 담궈야 돼. 비박할 때 슬리퍼는 필수템입니다. 필수템. 와, 와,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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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는 강인한 남자, 진짜 사나이, 진짜 사나이, 야생약초 챔피언. 독도사랑 바로 내가, 내가, 내가 독사다. 야!
따봉!
나는 강인한 남자, 진짜 사나이, 야생약초 챔피언.
아, 역시 술은 담금주!
독도사랑 바로 내가, 내가, 내가 독사다.
담금주가 최고야. 비박할 때 슬리퍼는 꼭 챙기세요. 등산화만 신고 비박을 하면 텐트에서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할 때 계속 갈아 신어야 돼요. 근데 슬리퍼를 신으면 엄청 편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필수템이라고 한 거예요. 지금 비박하는 자리가 800고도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기도 상당히 선선해요. 썰렁해요. 지금 19.6도예요. 19.6도. 침낭 안 덮으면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지금 12시 34분 19.6도네요. 좀 더 지나면 한 새벽 2, 3시 되면 한 18도까지는 떨어질 거예요. 이제 높은 데로 비박을 다니시는 분들은 꼭 침낭을 꼭 챙기세요. 뭐 여름인데 뭐 어떠냐, 안 덮고 자도 되겠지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안 챙겼다가 추워서 얼어 죽지 않겠지만 추워서 잠 설칩니다. 꼭 침낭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도 이제부터 편안하게 잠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